안녕하세요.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밀크입니다. 아, 요 코인 같은 경우 기존의 후원자님께서 어, 이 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어, 차트적인 부분하고 수급적인 부분, 그리고 어, 호가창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차트적인 부분을 보면요. 어, 지금 가격대가 어, 좀 많이 올라왔네요. 한 이십 퍼센트까지 단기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급하락하는 거는 급반등이 가능하죠. 우리가 요때 앞전에도 봤었죠. 사월 칠일 날 이렇게 급하락하고 나서 그 다음날 이렇게 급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요때하고 요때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급반등의 차이가. 그게 뭐냐 하면은 우리가 요때까지는 지금 이제 하락 추세였어요. 그래서 반등을 하더라도 다시 하락할 수 있는 그런 확률적인 부분이 조금 있었고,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을 때 보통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 조정을 한다. 조정을 하게 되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봐야 된다. 그리고 매도 손절하시고 싶은 분들이 항상 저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말을 많이 물어보셨을 때 제가 십오 일이나 어, 요번 주까지 주말까지는 좀 보는 게 낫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그 부분이 뭐냐 하면은 계속 한 달 내내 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메이저 코인들이 지금 반대로 어, 어저께까지만 해도 상당히 좀 좋았죠. 분위기가. 분위기 좋았는데 이제 제로 소멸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코에 걸면 코, 귀에 걸면 귀걸이 뭐 이런 식으로 얘네야 뭐 만들기 나름이니까요. 그죠? 이거 빠지고 있고 반대로 여기가 오르고, 그러니까 어, 둘 다 같이 오르기는 상당히 힘들어요. 특별한 호재가 아닌 이상은. 그러니까 로테이션으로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이때 동안 뺐을 동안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오늘하고 내일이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요게 또 오전에 이렇게 했다가 오후에 또 바뀔 수도 있어요. 이 주가 되는 날이 십칠 일 정도 딱 돼야지 이제 저번 주에 삼 일부터 토요일부터 좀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사월 삼 일부터 조금씩 빠지기 시작했는데 요때죠. 삼 일날 요때부터 이제 올라갔다 조정 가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빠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삼 일부터 토요일부터 조금 조정이 왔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십칠 일 정도, 어, 그때가 딱 이 주가 되는 그 시기예요. 그러니까 아, 조금 힘드시더라도 한 최소한 한 이 주 정도는 좀 보시는 게 낫지 않나, 주말까지는. 그래서 오늘 요런 반등이 내일하고 내일 모레까지 요 저점 찍고, 예를 들어서 요 여기 찍고서 이렇게 반등을 하냐 안 하냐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요 밀크 같은 경우는 요 라인이 지금 지지 라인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천육백오십 원 정도, 사십구 원이니까 오십 원 정도 요 라인, 여기서도 한번 요거 지지하고 반등했고 지금도 요 지지하고 반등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금액대를 지켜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김치코인이, 김치코인하고 그리고 품절코인들이 엄청나게 급락을 했어요. 보통 사십 퍼센트 정도 빠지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 정도 빠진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신데, 그런 부분까지도 얘네는 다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항상 요 가격대를 지키냐 안 지키냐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만약에 조금 더 빠지게 된다면은 저는 어, 요 금액까지도 조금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여기 얼마냐 하면 이게, 음, 이천삼백칠십 원 정도 라인, 요 라인까지도 조금은 생각은 하고 있어요. 빠졌다가 새로 반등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가능하면 지금 요 라인을 지키면서 조금 올라가는 쪽으로 저는 조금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주봉 한번 볼게요. 주봉 딱 보면은 요번 주까지가 딱 이 주가 되는 그런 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매집돼 있는 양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근데 실제적으로 많이 가격은 떨어졌지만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진 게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그죠? 거래량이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많이 터지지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뭐 먹튀를 하고 먹고 나가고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가격을 떨어뜨리면서 절대적으로 얘네 물량을 털고 나가질 못해요. 가격을 올리면서, 예를 들어서 가격을 이렇게 올리면서 호가창에다가 자기네 물량을 쌓아놓죠. 이렇게 조금씩. 그러면서 올리면서 물량을 터는 거지, 떨어뜨리면서는 막판에 조금 남았을 때, 어, 어정쩡하게 남았을 때 그때는 확 내리면서 털고 나가는 건데, 그렇지 않고서는 한 절반 이상은 이렇게 올리면서 텁니다. 어, 한 삼분의 일 남았을 때는 또 그냥 확 털어버리고 갈 수는 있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절대 이렇게 내리면서 털질 못해요. 그리고 월봉으로 여기 봐, 봐도 계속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솔직히 지금 조정은 어, 한번 요런 조정이 와줘야지 우리가 사월달이나 오월달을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탄력 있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너무 조정이 없어서 불안해요. 이렇게 한 번씩 중간에 중간에 조정을 해줘야지 기존에 이제 악성 그거 있죠. 매물들 있죠. 어, 존버. 쉽게 말해서 세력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존버잖아요. 그죠? 그런 존버들이 좀 마음을 흔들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의 패턴이 좀 필요하긴 하죠. 특히 요런 차트 모양의 패턴이 김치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돼 있어요. 대체적으로 보시면 조금 뭐 종목에 관심 있으신 분들 조금만 보시면 다 아시는 부분이에요. 김치 코인. 요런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요거 참조하셔가지고 대응을 잘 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일단 일봉과 주봉과 월봉으로 제가 쭉 설명드렸는데 뭐 수급이 이탈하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런 반등이 있다 보니까 조금 마음이 위안이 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패턴이 그냥 일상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거의 계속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잘 챙기시고요. 호가창도 체결 강도가 구십사에다가 지금 매수 물량 그리고 매도 물량 이렇게 봤을 때는 매수 물량이 조금 많네요. 그러면서 조금 이렇게 조정이 오긴 오는데 지금 보면은 막 빠지는 게 보이죠. 요 라인이 좀 중요하긴 하네요. 지금 어, 먹었네요. 먹고 나서 또 바뀌었네요. 약간 올라가는 걸로 또 바뀔 겁니다. 매도 물량이 많아질 줄 알았는데 어휴, 이거 뭐지? 아, 여기다 또 물량이 또 챙겨 있네. 아, 어쨌든 지금 요런 상승 추세가 조금 일시적인 게 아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조금 있네요. 일단 요 매수하고 매도 하시기 전에 호가창 잘 보시고 혹시라도 신규 진입 생각하시는 분들은 약간 차라리 어저께 정도쯤이 차라리 괜찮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음, 신규 진입을 하실 때는 분할로 하시더라도 이제는 일별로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프로테이지보다는 그때그때 이제 어, 시장이 과연 뭐 반등이 될지 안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하, 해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오늘 당장에 하루 만에 다 이렇게 뭔가를 매수하는 것보다 조금 시간을 지켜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개인적으로는. 어, 그리고 요 코인은 지금 아까 전에 이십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 살짝 조정이 오네요. 빠지네요. 아, 역시 그죠? 물량, 매수 물량이 많으니까 이렇게 흘러내리네요. 음, 어쨌든 매수를 하시기 전에 꼭 호가창 한번 확인하시고 십오 분봉 그리고 또 요것도 한번 확인하시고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급상승하고 급하락을 하네요 지금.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메이저 코인도 아직까지 지금 조정을 지금 받고 있네요. 다행히. 그러니까 메이저 어느 정도, 어, alt 어느 정도 이렇게 비중 조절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쨌든 요 밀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많이 계셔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뭐 빠지더라도 코인은, 어, 우리가 아시다시피 리플 같은 경우도 금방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마음 먹고 올리라 그러면은 이때도 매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천 원대였죠. 천오백 원대였는데 이게 얼마죠? 오천 원까지 거의 사천구백 원까지 올라가는데 일주일밖에 안 걸렸어요. 그렇게 따지면. 그러니까 올리려고 마음 먹으면 무섭게 올리고 반대로 내려가려고 마음 먹으면 또 무섭게 내려가는 게 코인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잘 참고하셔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가능하면 제가 말씀드렸던 요 금액대를 조금 지켰으면 좋겠고, 어, 그래도 요번 주까지는 좀 봐야 된다. 이게 만약에 올라가더라도 요번 주까지는 봐야 되고 요 바닥을 다지는 것까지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오늘하고 내일이 상당히 좀 개인적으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자리. 그렇기 때문에 그거 참조하셔갖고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리퍼죠. 리퍼리움인데, 어, 요 코인 같은 경우도 후원자님께서 개인적인 생각이 어떤지 궁금하다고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요 코인도 똑같네요. 요 라인을 또 딱 지키면서 지금 반등을 하네요. 그죠? 제가 좀 전에 앞전에 밀크랑 똑같은 경우입니다. 요 코인도 가능하면 요 금액을 좀 지키면서 요 자리까지 좀 와줘야겠죠. 이십육 원까지는 좀 지켜줘야 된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지금 반등을 하고 차트가 똑같아요. 그죠? 밀크하고 요거하고 보시면 그죠? 거의 흡사해요. 여기까지 바닥까지 딱 이렇게 오고 나서 반등하는 거. 지금 대체적으로 알트코인이 다 요런 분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급등했던 코인들이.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수급적인 부분 잠깐 보면은 뭐 이탈되는 부분 없고 일봉상으로 봐도 뭐 꺾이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봉, 주봉으로 봐도 매나 마찬가지로 이 주째 이렇게 빠지고 있고 조정받고 있고요. 그리고 뭐 보조지표는 뭐 흔들림이 없습니다. 물량 이탈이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있지 않고요. 월봉으로 봤을 때 여태까지 매집만 계속하다가 인제 한번, 그죠? 리퍼 인제 한번 사월 달에 조금 물량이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얘네가 매집했던 물량에 비해서 진짜 소소하게 조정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걱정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쨌든 요 코인 같은 경우 일단 차트적인 부분은 그렇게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급하락하는 거는 또 급반등이 가능합니다. 이게 코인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참 사람이 참 신기한 게 오르는 건 당연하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빠지는 거는 왜 빠지는지 모르겠다는 거죠. 그렇게 반대로 생각하면 오를 때 왜 오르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 또 대답을 못해요. 다 코인이 오르니까 오르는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간단하게 우리가 알트하고 메이저 코인으로 나눠지면 지금 이쪽에서 조정을 받고 어느 정도 이쪽에서 이제 수급이 일로 몰린 거죠. 제가 어, 댓글로도 설명을 드렸는데 수급에 약간의 이동이 있다. 어, 이쪽 이쪽 한쪽으로 다 잘 갈 수는 없다. 물론 한 번에 전체적인 코인이 다 잘 갈 때도 있어요. 예, 미국에서 뭔가를 발표하거나 좋은 호재가 있을 때 그런 거 외에는 어느 정도는 어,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서로 움직이는 게 당연해요. 테마별로. 원래 주식도 원래 테마별로 움직이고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돌거든요. 수급이. 이런 것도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요런 부분만 좀 지지를 해주고, 요 코인도 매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삼 일 동안 빠진 거 지금 하루 만에 거의 올라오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급하락 시에는 급반등이 가능하다. 이때도 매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때하고 지금하고는 틀려요. 왜냐하면 이때는 일주일 정도 된 거고요. 이때도 이제 삼 일부터 빠졌죠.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전에 보통 빠지는 코인들이 삼 일 기준으로 잡았잖아요. 요때도 최고점 찍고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나름 조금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때 삼 일날 빠지고 그러고 나서 조정을 깊게 왔죠. 이게 이제 이 주차가 십칠 일입니다. 그러니까 요번 주가 상당히 중요해요. 요번 주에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음봉 만들어 놓고 이제 반등을 해야 되거든요. 다음 주부터. 그렇기 때문에 주말부터 반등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번 주 동안, 그러니까 오늘 내일 동안만 요 금액대, 그러니까 삼십팔 원 정도까지만 좀 유지가 해주고 왔다 갔다만 해준다면 요 정도 금액선까지만 좀 유지해주고, 어, 삼십팔 원까지만, 삼십구 원에서 삼십팔 원 정도까지만 유지를 해줘도 충분히 반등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갖고 오늘 한 번에 못 올리더라도 내일이나 내일 모레 토요일까지만이라도 요 자리까지만 올라와줘도 충분히 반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호가창 부분에서 보시면 체결 강도가 지금 백이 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매도 물량이 더 많이 잡혔죠. 아까 밀크하고는 좀 반대죠. 그래서 힘있게 지금 올라가는 것 같아요. 매수 물량보다 이게 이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네요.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크게 문제되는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단지 지금 한 이 주째 빠진 적이 없다 보니까 지금 코인 처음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지금 두려워하셨던 것 같아요. 어, 어쨌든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alt가 좋아져서 조금 다행이고요. 어, 메이저 alt에 대해서 요번에 확실히 분산 투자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까지도 잘 생각을 하셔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저보다도 더 유튜브 방송 잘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여러 영상들 참조하셔가지고 꼭 좋은 가격에 매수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